요거 스킨스쿠버 마스크에 도수 넣는 거 전 세계 최초. 이것 때문에 서울에서 오고 제주도에서 오고 저희 집에 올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오늘은 렌즈 사러 가보겠습니다. 아는 동생 집에 한번. 이야, 이삭안경. 일신 아파트에서 바로 맞은편입니다. 이삭안경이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이고, 퇴근 안 하셨나요?
아유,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주문한 렌즈 나왔나요?
아, 왔습니다.
중국에서 지금 사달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아, 중국에서요?
네.
택배로 보내려고요?
택배로 보내려고요.
중국에 이거 없나?
여기가 더 싸대요.
아, 그래요?
근데 한국에서도 이 집이 더 싸대요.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사러 왔는데, 와.
네. 10만 8천 원 하시면 됩니다.
다행이다.
예.
10만원 그 위로 있어가지고.
예, 10만 8천 원 결제할까요?
네네네.
일시불로 할까요?
네, 일시불로 해주세요.
영수증은요?
영수증은 안 줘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너무 싸게 주는 거 아니죠? 저는 싸게 줘도 가격을 몰라가지고.
아, 더 긁을까요, 그러면은? 예?
그냥 하시던 대로 하시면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긁어도 되는데.
<laughs> 네, 하시던 대로.
예.
야.
영수증 챙겨드릴까요?
네, 네. 네. 제가 청구를 받아야겠다.
아,
저도 생각해보니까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이 구매 대행이다 보니까 서비스.
예. 서비스.
서비스로.
예.
용원에 안경집이 몇 개 정도인지 혹시 아시나요?
저 포함해서 5개요. 저 포함해서 5개.
5개요. 근데 보면 이삭 안경이잖아요.
네.
이삭 안경 처음에는 어떤 뜻인지 알았나요?
아니요, 저 진짜 몰랐는데. 그러니까 이전에 우리 대표님 가게가 요 상호라서 어제 제가 따온 건데, 손님이 하도 그때 교회도 다니기 전이었고, 이삭이 누군지 압니까?
네. 네.
누군지 아요? 교회 다니기 전부터 이삭 누군지 알았어요. 뭐 누구 아들이고 누구 뭐 있고 뭐 어떻게 돼 있고까지 이렇게 손님한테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원래는 그러면 이삭이 누군지 몰랐네요.
그죠. 그 관심도 크게 없었는데 이제 다시 이제 교회를 다니고 시작한 다음부터 아, 그 손님들한테 이야기 들었던 그 이삭 하면서 많이 봤죠.
네네네. 이제 그러면 세례도 받았겠네요.
받았습니다.
세례도 받았고 지금 나간 출석하는 교회는 세계로교회 청년부잖아요.
세계로교회. 네.
세계로 교회에는 요 안경집 하신 분이 있다 없다?
아마 있다고는 들었는데 뭐,
네네. 공식적으로 막 엄청 홍보하는 가게는 없는가 보네요, 아직.
예.
그럼 여기가 제가 첫 번째로 홍보하는 또 우리 세계로교회 <laughs> 거기가 되겠네요. 아, 우리 세계로교회 다니신 분들은 여기 용원인데요. 명지에서 여기 와도 한 15분, 20분이면 오잖아요.
옵니다. 충분히 옵니다.
충분히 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기름값 빼고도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게 지금 중국에서 지금 부탁을 해서 사달라 해가지고 사는 건데요.
네.
웬만하면은 네, 청년이거든요. 제가 또 들어보니까 기부는 아니고 봉사활동 이런 거 엄청 한다면서요.
네. 하고 있습니다.
사진도 보고 했는데 최근에는 어디 가덕도 쪽에?
그 천성, 예, 천성 지역센터인가?
맞죠? 가덕도 천성에. 네네네.
예,
거기 안경 맞춰주고 그러면 그거는 돈을 안 받고 맞춰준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이삭 안경에서 후원을 해서 한 거네요?
그죠.
근데 그런 마음은 어떻게 해서 드는 거예요?
다 대표님 때문에, 그러니까 대표님 밑에서 일하다가 그 같이 봉사활동 가보자 해가지고 처음 내가 이런 거 왜 해?
네. 네.
내 휴일 반납하면서 했는데 지나다 보니 저도 거기서 배운 게 많아가지고 똑같이 하고 있네요.
아, 대표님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예. 그죠.
대표님이 사촌 형인가요? 아니면 친형인가요?
사촌 형님입니다.
사촌 형님.
예.
아, 그럼 이 가게는 지금 거의 청년이 거의 다 관리를 하고 사장이라고 봐도 되나요, 거의?
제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바지 사장이었는데 지금은 제 겁니다.
네. 네네네. 본인 거라고 합니다.
예.
웬만하면 여기 와서 사면은 제가 한 3분 정도한테 들었는데 가격이 참 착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일단 문구부터 좋은 만남, 좋은 안경. 크, 진짜 예, 오다 가면 뭐 커피도 사드리고, 네, 많이 홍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원래 싸고 좋은 거 없거든요.
네네네.
싸고 좋은 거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오시면은 기대하세요.
아, 네. 이렇게 강력하게 본인 어필을 하는, 네, 사장님이세요.
<laughs> 예.
지금은 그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문은 거의 연다고 보면 되나요?
주일은 문 닫습니다.
주일은 풀로 문을 닫고.
가끔씩 전화 와서 손 좀 봐달라 하면은 급하다 하면은 그때만 잠시 오고 그거 말고는 문 닫습니다.
아, 그럴 때, 네네네. 문 닫. 하, 그렇구나. 야, 그 우리 가게만의 또 뭐 아니면 또 나만의 기술 내세울 만한 그런 거 한 개씩 또 어필하는 게 있잖아요. 우리 집에 뭐, 네, 그런 것도 따라가 봐야겠네요.
아.
네. <laughs> 뭔가요 이게? 네, 얘기하세요.
요거 스킨스쿠버 마스크에 도수 넣는 거 전 세계 최초.
전 세계 최초.
전 세계 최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서울에서 이것 때문에 서울에서 오고 제주도에서 오고 저희 집에 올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아, 야, 요거 진짜 대박이다.
예. 특히 제일 감동 먹었던 거, 한강에 수상구조 하시는 분들, 뭐 사람 떨어지면은 구조해야 되는데 이전에는 눈이 안 보여서 구조가 힘들었는데 저희가 이거 만들어 드리고 이제 좀 그 구하는 게 좀 수월해졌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아, 이거 뭐 거의 사람 살리는 일이네요.
사람 살리는 일 하나 했어요. 예.
진짜 대박이. 야, 요것도 요거 좋은 컨텐츠다 이거. 요거 괜찮은데요?
예.
제가 한번 봐도 되나요?
예. 도수 들어가 있어요.
야, 예.
한번 붙여봐도 돼요.
야, 진짜 이런 생각을 누가 하셨대 또? 형님이랑 같이 하신 건가요?
형님이 아이디어하고는 다 짜주고 저희는 이제 돌아갈 수 있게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이고.
네네네. 네네네. 아, 그러면 여기 이삭 체인점에 거의 뭐 최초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야, 요거 썸네일 각이네요.
그래 주셔도 되고요.
<laughs> 올 때 뭘 썸네일로 할까 생각해봤는데 요거 최초, 세계 최초.
예. 예.
야, 요거는 중국까지 방송 나가도 되겠는데요?
거짓말 안 치고 중국에 있긴 있을 건데 없을 거예요.
네.
예.
네. 보통 이거 저 최근 보니까 당구 큐 때도 이거 딱 손님한테 맞게 만들어주잖아요. 요거도 야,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는. 이런 건 저 해양구조 이런 팀에 구조대 있잖아요.
그죠.
거기 홍보 들어가겠네요.
예, 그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동호회, 특히 이런 거 동호회가 많잖아요.
네네네.
그룹에 속해 있는 사람 많으니까 한 명만 잘 마셔주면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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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아, 그쵸.
예.
한 명만 잘해주면은 되는 거네요.
예.
그 한 명이 내가 됐으면 좋겠. 네, 여기를 타고 들어오시면 꼭 인터뷰 보고 왔다고 해주시면 네, 고맙겠습니다. 그럼 한 명씩 올 때마다 커피 한 잔, 네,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에 케이크 한 개까지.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꼭 말씀해주면 저도 손님한테 네, 기프티콘 같은 거 쏘겠습니다.
예. 예. 네.
야, 네, 저는 이것만 사러 왔는데 지금 약간 또랑치고 가재 잡고 또 뭐 있죠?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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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꽁 먹고 알 먹고 맞나?
<laughs> 아니,
맞나?
아니 근데 또랑치고 가재치고 끝이에요?
가재 잡고.
네, 또 하나 있잖아요.
아, 갑자기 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그런 건 알아요. 눈이 좋고 매부 좋고는 알겠는데 꿩 먹고 알 먹고는 알겠는데 도랑치고 가재 잡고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네, 그죠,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있었는데 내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네, 지금 당황스러웠네.
네.
<laughs> 그러면 이 안경점 하다가 보면은 뭐 재밌는 사연이나 감동되는 사연이나 이야기거리가 많잖아요. 하나 정도 좀 있으신가요?
있었던 거는 계속 안경알이 계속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딴 데서 만들었는데, 그래서 저희 집에 어쨌든 돌다 돌다 한번 와봤대요, 그냥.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게 안경알이 계속 자기가 쓰는 게 깨지니까 돈만 계속 내버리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셔서 그러면은 돈 많이 달라고 안 깨지게 해서 깨니까 돈 많이 달라 하니까 그걸 맞춰줬는데 이제 그 손님이 뭐 기업체 사장님이었나 봐요.
네. 아.
이제 그래서 안경도 보면은 좀 장난 아닌 것 끼고 있고 이재용이 끼고 있는 안경 끼고 있고, 예, 그런 안경 끼고 있었던 건 알겠다 해줄게 하고 만들어줬는데 아직도 만족하셔가지고 계속 오시고 계세요.
아. 네. 네네. 음.
그래서 아직 오시는데 올 때마다 뭐 커피는 그냥 사주시고요.
아. 네네.
총각 하나 무라 하나 주실 때도 있고, 하나 뭐 소개시켜줘 갖고 좀 똑같이 높으신 분들 오실 때도 있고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네네네. 음. 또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질문 또 하나 생각났어요.
예, 예,
그러면 이재용 삼성 회장, 삼성 부회장이잖아요.
예.
삼성 부회장 이재용 님 이런 분들이 끼는 안경은 보통 어느 정도의 가격대로 하시는지 혹시 여기도 있나요?
있어요. 브랜드는 있는데, 그러니까
예.
돈 버는 거에 비하면 진짜 검소하게 쓰는 건데,
네. 야, 이런 또
뭐 그냥 요런 거예요. 단순한 거. 예.
네. 딱 느낌이 그렇게 오네요.
예,
요런, 아, 가격이 명시되어 있네요.
예. 아, 요거는 제가 싸게 내놓는 거예요.
네. 아, 네.
예.
요거는 나가면 안 되는 거죠.
아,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어요. 근데 보통은 요런 시중에서 한 80만 원 정도.
80만 원 정도.
야, 알죠? 대충 맞췄죠?
예, 예.
네. 보세요. 80만짜리를 50만 정도에 판다. 그러면 요거는 거의 막, 야, 진짜 10 몇 프로, 거의 20% 가까이 DC를 하는 그런 기업체네요. 야.
거기다가 이제 어쨌든 그 이재용 돈 비하면은 안경이 싼 거예요.
네. 거의 뭐,
안경이 비싼 거는 금 들어간 거밖에 없어요, 실질적으로.
아, 금태로 들어가니까 비싸다.
예, 금 들어가면 비싸져요.
그러면 본인이 팔진 않았지만, 내가 다른 매장에서 봤는데 비싸더라. 이 안경은 금 붙어가지고 그런 거는 비싼 건 어느 정도까지 가격을 하던가요?
290만 원인가?
290만 원?
크로마트 거.
생각보다 싼데요?
안경은 아까 말했듯이 비싼 게 크게 없어요.
네. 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마스크, 코로나 때 마스크 금으로 만들어 가가지고 완전 몇 억씩 하잖아요.
예, 예.
안경은 그런 쪽으로 사치를 안 부리네요. 의외로.
아, 제가 저랑 사는 세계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그래서 있긴 있을 수 있는데,
음.
어, 그렇게까지 쓰는 분이 없을 것 같은데.
290만 원.
진짜 금태 보긴 금태하고 귀갑테라 해가지고 그 거북이 등껍질로 만든 안경테가 있어요.
네. 에. 네네네. 네네네.
요런 데 딱 들어가는 게 아마 한화 김승연 회장이 쓰는 게 그게 1,000만 원인가?
네네네. 음. 네.
안 할 겁니다 아마.
네네. 네네.
안, 한화.
김승현 회장님은 어느 한화.
예.
야, 한화 또 난리 났잖아요. 지금 이번에 조선소 인수해가지고 한화 오션.
예. 예. 그거 제가 가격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것도 뭐 크게 안 비싸요. 예.
아, 1,000만 원 정도면.
1,000만 원 또 안 하나?
음.
안 하나 모르겠는데.
오. 뭐 의사도 그렇고 안경방의 사장님도 그렇고 안경을 쓰시잖아요. 사장님은 눈이 안 좋아서 안경을 쓰는 건가요?
그쵸. 눈이 안 좋으니까.
눈이 안 좋아서. 그러면 미래의 와이프가 당신 나 수술비 300만 원 줄게 가서 수술해 하면은 할 거예요? 아니면 안경을 쓸 거예요?
안경 쓸 건데요.
안경 쓸 거예요.
아, 저는 안경 쓸 건데요.
아, 그러면 사람들한테 안경을 팔아야 되잖아요.
아.
그 안경을 왜 써야 되는지, 왜 수술보다 나는 개인적으로 안경을 쓰려고 하는 이유 같은 거 좀 개인 그런 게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시청자분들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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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적으로 수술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매스컴 나와서 뭐 잘못됐다 하는 거는 극히 일부분이에요. 극히 일부분. 제가 수술 왜 해라고 권장을 또 안경점을 하면서도 권장할 때가 있는데 하는 이유가 우선적으로 제가 이제 군생활 할 때 군의관님이 안과 의사 선생님이었는데
음,
의사는 수술 안 한다 하잖아요.
네, 네,
안과 의사는 수술을 했다더라고요. 왜 했냐?
음,
안과 의사 안 하는 거 아니냐? 내가 물어보니까 자기가 어쨌든 이게 나중에 어쨌든 논문을 쓰고 자기도 읽어보고 하는데 문제가 되려면은 한 20, 30년 뒤에 이제 논문이 제대로 나온다.
음,
아직까지는 그런 기간이다. 쓰는 기간이라서 아직까지는 데이터도 없고 실질적으로 그렇지도 않다. 뭐 문제가 크게 뭐 생기지도 않는다 해가지고 자기는 수술을 했대요.
음,
그 말 보고 이제 그 말 듣고 수술한 것도 보고 제가 이제 신뢰를 합니다.
음,
네, 저는 이제 수술을 안 했는데 안 한 이유가 저는 어쨌든 굳이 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각종 또 검사를 해봐요. 무조건 할 수 있다는 것도 아니고 저는 야간에 또 문제가 될까, 야간에 문제가 되는 눈이라서 수술을 안 한 겁니다.
음, 아,
그래서 할 거면 해도 돼요. <laughs> 네, 근데 대신 싸다고 광고에 넘어가가지고 뭐 80만 원 하고 그런 데 가지 말고 그냥 좀 한 달 돈 더 열심히 벌어서 <laughs> 제대로 된 거 하는 게 나아요, 무조건.
어, 이야, 그렇군요.
왜냐하면은 눈은 어쨌든 잘 때 하고 죽었을 때 빼고는 평생 쓰는 겁니다.
네. 평생 쓰는 거, 그렇죠.
예, 80만, 평생에 눈 수술 80만 원 태우는 것보다 한 300, 400 주고요.
한마디 아무거나 좀 해주시면, 네, 요걸로 좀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못 만드는 안경 없습니다. 저희 집은.
오,
시간만 주면 다 만들어줘요. 그래서 뭐 기술은 전국 최고입니다. 전 세계 최고일 거예요, 아마.
와, 이렇게 자신감 대단하신 여기 이삭 안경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들 지나가다가 꼭 한번 들리시고요. 필요한 거 있으면 꼭 사서 이렇게 또 홍보도 하고 지인들에게 전달해 주면 그게 또한 전도가 되고, 네, 좋은 이런 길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죠.
앞으로 이 가게가 더 대박 나길 바라며 저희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